비용은 6만원이고요.
네.
보다 조금 더 잘 맞게 손을 쓰긴 했는데 하여튼 쳐보시고요.
오.
아니, 그렇게 많이 손대진 않았어요. 어차피 얘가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남편들이 이제 보통 와이프들 레슨하면서 와이프 채 가지고 이렇게 분질러서 많이 와요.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남자들이 그냥 와이프 채 가벼운 걸 딱 잡고 레슨을 하면 확 하고 손의 힘을 순간적으로 가벼우니까 손의 힘이 확 들어가서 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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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여자들 건 되게 얇아요.
네. 예.
못 버텨요.
예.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서들 오세요.
예.
남편들이 와이프 레슨하다가 부셔먹고 뭐 이래가지고 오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으셔서, 얘도 지금 여기 더 떼놓은 거잖아요.
네.
약하겠죠.
아, 그렇겠죠? 네. 그러니까 손대지 못하게 할게요. <laughs>
네. 남자들이 그냥 확 하면 부셔질 내용이 좀 있죠.
예. 여기다가 보내면 될까요?
아, 예, 예.
아니면 카드로 할까요? 아니면
전 상관없으세요. 카드 주셔도 되세요. 예.
예. 카드.
네, 네,
이게 아까 부러진 데 잘라내고 딴 걸 덧대가지고 이걸로 해주신 거죠?
예, 예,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영상으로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샤프트 두께를 한번 볼까요? 어때 보이세요? 영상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샤프트 두께 차이가 좀 보이시나요? 연습장에서 남편분들이 아내분 레슨할 때 보면 와이프 채를 가지고 휘두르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 뭔가 보여주기 위한 내용이 있어서 굉장히 강하게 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와이프 채는 짧고 가볍고 약하기 때문에 휘두르기가 좋습니다. 손에 힘을 꽉 줘서 강하게 타격하기가 좋습니다. 요즘 나오는 여자채 샤프트들이 굉장히 좀 약한 경우가 많아서 파손돼서 오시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남편분들이 아내의 채를 가지고 레슨하시고 치시는 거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손에 힘을 꽉 주고 스윙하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손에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간 스윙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런 경우 샤프트 파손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간간히 여자분들 샤프트 부셔져서 수리하러 오시는 경우들이 좀 있으세요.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샤프트, 물론 20년 전에는 여자채를 쓰셔도 크게 나쁘지가 않았는데, 요즘은 여자 샤프트들이 많이 얇게 나오더라고요. 물론 합리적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 추론은 가볍고 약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싸게 만들려고 한다면, 샤프트를 가볍고 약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싸게 만들려고 한다면 샤프트는 원단을 말아서 만드는데요. 샤프트를 가볍고 약하게 만든다고 한다면 가장 쉬운 방법은 이렇게 한번 말면은 가장 쉽지 않을까요? 근데 이렇게 되면 내구성은 좀 약해지겠죠. 돌돌돌 말아서 이러면서도 가볍고 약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건 기술일 거고, 내구성도 좋을 내용. 근데 이렇게 하고 끝낸다면 내구성은 좀 안 좋을 것 같습니다.